땡겨요.
그죠? 다섯. 평상시 좀 땡겼어요, 이 동작 할 때?
네.
다시 여섯. 이 동작 할 때 어디가 제일 힘들었었어요, 할 때?
뒷벅지랑 종아리.
종아리? 지금 근데 괜찮아요, 종아리도?
지금은 종아리가 더 아파요.
종아리가 아파?
아, 종아리 이전보단 덜 아픈데.
네. 어, 종아리 더 느낌이 많아요?
네네네.
좋아요. 다시. 거기서 무릎만 접어서 가슴 앞에 갖고 올게요. 스톱. 여기까지. 발등 펴고 앞벅지 힘으로 쭉 밀어내요. 근데 무릎을 회원님 다 피지 아까처럼 제가 조금 벌려놨죠?
네.
그렇지? 다시 접었다가 둘. 그렇죠. 요 정도 조금만 더 펴. 오케이. 더 펴봐. 오케이. 요 정도만. 그럼 기억할 것 같아요?
네.
좋아요. 다시.
회원님과 같은 경우에는 운동 시 무릎을 피실 때 무릎에 힘이 많이 들어가면서 무릎 정렬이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무릎의 정렬이 맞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관절에 불필요한 부담이 가해질 수 있어서 이로 인해 통증, 염증, 부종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회원님과 같은 경우 반드시 인지시켜 드려야 합니다.
근데 여기서 잘못된 거 한번 보여줄게요, 형님.
네.
무릎 다 완전 펴, 일상 평상시대로. 그치. 다시 접었다가 그대로 평상시대로 후. 그쵸. 다시 제자리 한번 정확하게 아까처럼. 후. 아까처럼. 아니, 무릎 더 튀어나왔어. 더 들어가야 돼, 무릎. 오케이. 다시 한번. 둘. 그대로 왼쪽 무릎을 살짝만 접어요. 아주 살짝. 오케이. 그 정도. 마지막.
리포머에서 Leg Series 운동을 하면 다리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여 다리 정렬을 개선하고 자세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다리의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켜 다리 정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Leg Series 운동을 꾸준히 수행하면 다리 정렬을 개선하고 자세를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회원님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운동 환경을 위해 무릎의 정렬과 올바른 자세에 대한 중요성을 꼭 잊지 말아주세요.